안녕하세요. 댓글부대 연출한 안국진입니다. 네, 이렇게 바쁜 시간 내주셔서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이 영화가 참 생각할 거리도 많고 재미도 있고 어느 순간 빨려 들어가다가 영화가 끝나도 감정이 끝나지 않는 영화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영화 보시면서 어떤 입장에서 서서 보실지 좀 숨겨둔 것도 많은 영화니까 많은 생각을 하면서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댓글부대에서 차타칸 연기한 김동휘입니다.
와!
이렇게 이른 시간인데 평일에 날씨도 궂은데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영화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고 재밌게 보시고 이제 각자의 SNS나 뭐 카페나 블로그나 기타 등등 뭐 커뮤니티도 좋고 다 해시태그에서 달아주시면 저는 다 보니까 꼭 여러분들과 영화에 대한 얘기를 공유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많이 많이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댓글부대 임상진이 연기한 손석구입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와!
네, 저희 영화는 정말 비밀로 가득한 영화입니다. 이걸 보고 나시면 우리만 공유할 수 있는 비밀 여러분들도 아시게 되는 우리 댓글부대 클럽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 영화가 끝나고 나면 이 전과 다른 인생을 살게 될지도 모릅니다. 저는 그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리고 하여튼 좀 저는 뭔가 다른 영화라고 생각해요. 그냥 드리는 말씀이 아니라 그거에 엄청난 자부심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게 지금 뭐 어떤 배우가 연기하는 먼 누군가 다른 누군가의 얘기가 아니라 내 얘기다 생각하고 보시면 농담이 아니라 진짜 어떤 내 안에 어떤 비밀이 싹틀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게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제 미디어를 이렇게 소비하면서 살아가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굉장히 유익한 영화니까 집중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템택 역할 맡은 홍경이라고 해요.
와!
아, 감사해요. 오늘 이렇게 뭐 또 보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또 한 번도 안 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 이렇게 궂은 날씨 속에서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그리고 영화는 자고로 보고 나서 다른 분들과 얘기를 나눠야지 또 탄생을 하잖아요. 그래서 주말 다가오니까 보시고 주변 지인분들이랑 많이 얘기 나누시고 이해가 다 안 되셨으면 다시 와서 또 보세요. 알겠죠?
예.
예! <laughs> 감사해요. 네.
네, 홍경 배우님부터 한 분씩 호명해 주시면 저희가 준비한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나오세요. 네.
네, 천천히, 네, 핸드폰 카메라 가지고 나오시면 저희가 사진 찍어드리도록 할게요.
죄송해요, 여러분들 죄송해요. 죄송해요.
네.
와.
네. 앞에 보시고, 네, 사진 찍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와.
네, 선물. 네, 다음 감독님께서, 네, 한분.
저요. 저 부산에서 왔어요. 부산에서 왔어요. 부산. 부산에서 왔어요.
앞에 계신 분 나오세요.
가지고 나오십시오.
<laughs> 가지고 나와보세요. 네.
네, 아이패드 가지고 나오시면은, 네. 네, 김국진 아니고 안국진을, 네.
와. 와.
네. 다음 김동휘 배우님, 네.
부산. 와! 춤 잘 춘다. 댄서. 부산에서 왔어요. 부산. 부산에서 왔어요.
공정한 심사를 위해서 저는 안 보고 제가 영화관 오면 항상 앉는 자리가 있는데 아니 G5번 말고 하나 더 있어요. J열 9번. J9번. 계신가요? 아, 네.
네, 천천히 핸드폰 가지고 내려오시고, 내려오신 동안 손석구 배우님도 한 분, 네.
와, 부산에서 왔어요. 와!
저기 우리 죄송한데 아, 이거 어쩌냐?
저 부산에서 왔어요. 부산.
들어왔는데 오늘 점심을 안 드시고 오셨나 봐요. 계속 보면은 계속 뭘 드시고 있던 분이 계세요.
와! 와!
저기 계속 뭐 드시고 계셨던 분 나오십시오. 같이 사진이나 찍으시죠. 네네네 네네네 맞습니다.
우!
네, 저희 영화 정말 재밌습니다. 여러분들 즐거운 관람 되시고요. 영화 보시고 집에 가시는 길에 꼭 SNS나 그 인터넷에 좋은 글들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 한 번 더 봐주시면 더 재밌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화 즐겁게 보시고 안전히 귀가하시기를 바랍니다. 저희 마지막 인사하고 나가도록 할게요. 댓글 부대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